네, 출신학교 차별 없는 세상을 위한 평등선언문 낭독 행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시민들께서 출신학교 차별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한 발언을 시작해 주시겠습니다.
온갖 차별로 약자들이 고통받는 것이 인류의 역사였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기업에 채용할 때 출신학교로 차별하는 것은 우리 사회에서 오랫동안 내려져 왔던 악습이었습니다. 그래도 사람들은 오랜 동안 이것을 어쩔 수 없다 생각하고 마치 출신대학이 능력인 것처럼 착각하면서 이것을 받아들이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그 시절에도 적어도 초중고등에서는, 초중고등학교에서는 출신학교로 사람을 차별하는 일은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어떻습니까? 사회에서 어느 대학을 나왔느냐가 자신의 몸값을 결정하고 신분을 결정하는 시대는 아직도 여전한데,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같은 대학에 들어가서도 정시냐 수시냐 직윤이냐 기균이냐에 따라서 자기 친구들에게 등급을 부여하고 주홍글씨를 박아놓고 삽니다. 어디 그것입니까? 그것뿐이겠습니까? 여기에 어느 고등학교를 나왔느냐, 특목고, 자사고, 영재고를 나온 것이 또 다른 신분이 되어서 일반 고등학교, 특성화 고등학교 출신을 육두품으로 나누는 이 비열한 출신학교 차별 관행이 지금 우리 아이들의 가슴속에 파고 들어와 버렸습니다. 초중고등학교 학교는 평등한 세상이었는데 대학에 들어가서 그리고 사회에 나오면서 출신학교로 차별받는 세상을 경험하며 아파했던 것이 우리 어른들의 슬픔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 아이들의 슬픔은 무엇입니까? 초중고등학교에서 이미 차별을 받아들이고 자신이 다른 아이들과 비교해서 처지고 부당하게 대접받는 것이 당연한 차별과 노예교육이 전면화되고 일상화되고 문화화되는 세상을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야 되는데 그 핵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저는 채용시장에서 출신학교로 우리 아이들을 차별하는 관행에 있다 생각합니다. 병을 유발하는 그 근본을 치유하면 다른 증상은 말라버리게 됩니다. 병의 숙주를 없애면 증세는 사라지는 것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김영삼 문민정부 때 이런 폐단을 일찍이 눈을 뜨고 어느 정치가가 취업할 때 출신학교로 차별하는 것은 부당하다는 문제의식을 갖고 법을 개정해서 오늘날 고용정책기본법 칠 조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들 중에서 이 법을 아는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이 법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이제 길을 펴고 살게 되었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법이 있어도 차별 조항이 없어서 사문화됐으니 이것을 어찌 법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제 우리 부모들이 나서서, 우리 학생들이 나서서 더 이상 우리 아이들이 출신학교로 차별받지 않는 세상, 오직 그가 가진 능력으로만 공정하게 평가되는 세상, 아니 약자도 존중받는 세상을 만들고자 오늘 광장에 나왔습니다. 우리는 이 법률이 개정될 것인가 그 가능성을 보고 나온 것이 아닙니다. 가능성은 정치인들이나 관심 갖는 것이요, 부모들은 자식을 지키는 일이라면 불구덩이에 들어가는 것을 마다하지 않는 존재들입니다. 우리 끝까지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